은경아.
엄마 도와주고 있는 거예요?
은경아? You're very serious, ah, to borrow that?
<laughs> 아이고, 잘하네.
힘, 힘.
힘 좋아요. 어이구, 잘하네.
오케이.
다 끄집어내는 거예요? 전부 은경이 옷이야?
어.
그거 됐어. 아이, 은경이 옷이니까 꺼내고 있지. 정리하려고.
아, 은경.
안 돼요? 천천히 해봐, 은경아. 천천히 해봐. 울지 말고. 은경이 화이팅! 화이팅! 그래, 화이팅! 화이팅! 잘한다. 그래, 그래, 그래. 그래. 좀만 더, 좀만 더 힘내, 힘내. <laughs> 아이고, 힘들어. <laughs> 아이고, 힘들어요. 아이고, 좀 쉬었다 해.
Watch his plan. Keep putting again.
<laughs> Putting again. 아이고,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바로 그거야. 엄마, 한 번 더. 한 번 더. <laughs> 그렇지. 아이고, 우리 은경이 똑똑하네. 바로 그거야. 방금 this 빨래 wet? Still not yet dry?
Not yet dry, that's wet.
아, 그래? 그 마리아 말리려고 그러네. <laughs> 잘했어. Success. Now empty bucket, 아? 오케이, success.
없다.
잘했어.
없다. 없다.